오월 팔일 월요일 장마감 후 시간외 거래 종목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수많은 시간외 상승 하락 종목 중에서도 거래대금 삼억 원 이상 등락률 삼 퍼센트 이상인 종목들만 추렸습니다. 먼저 오늘 시간에 삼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을 보겠습니다. 총 아홉 종목으로 이중 시간외 상한가 종목은 삼화전기 한 종목입니다. 먼저 시간외 페라이트 관련주들이 강세로 마감했는데요. 장마감 후 페라이트와 관련하여 특별한 호재는 없었습니다. 다만 페라이트 관련주들이 오늘 본장에서 하한가를 맞는 등 큰 폭으로 하락 마감을 하면서 시간외 저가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다음으로 도시가스 관련주들이 시간외 상승했는데요. 장마감 후 정부가 액화 천연가스 도매시장의 민간 개방을 포함하여 가스시장의 경쟁을 촉진하는 방안을 마련한다는 기사가 나오면서 관련주들이 시간외 부각받은 모습이었습니다. 한편 사월 말 일론 머스크가 완전 자율주행 기술이 연내에 출시될 수도 있다고 언급한 부분이 부각되면서 오늘 자율주행 관련주인 퓨런티어가 호실적 소식과 함께 십 퍼센트 급등 마감을 했었는데요. 이러한 소식이 같은 자율주행 섹터인 유니트론텍에게도 호재로 작용하며 본장에서 육 퍼센트 상승 마감 후 시간 내에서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다음으로 서연이화는 최근 미국 전기차 A기업과 수주 계약을 맺었다는 단독 기사가 있었던 기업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장에서도 상한가까지 터치했지만 장중 부인 공시를 띄우며 주가가 쭉 빠졌고 결국 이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수주 사실에 대해 부인했음에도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이 계속해서 늘어가는 기업이어서인지 시간외에서 저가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된 모습이었네요. 한편 최근 니켈강 사업 진출 소식에 급등했던 에스티엑스는 오늘 본장에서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 하락했었지만 말아올리면서 팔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을 해주었는데요. 아래에서 매수세가 강하게 받쳐주면서 시간 외에서도 상승세를 이어나간 모습이었네요. 다음으로 오늘 시간에 삼 퍼센트 이상 하락한 종목들을 보겠습니다. 총 일곱 종목으로 이중 시간외 하한가 종목은 인성정보 한 종목입니다. 먼저 인성정보의 시간외 하한가는 최근 일조 원 규모의 미국 헬스케어 사업 수주설로 인해 주가가 급등한 가운데 이와 관련한 한국거래소의 조회공시 요구에 대한 답변 내용으로 인해 강한 매도세가 몰린 것으로 파악됩니다. 인성정보는 장마감 후 최근 서울경제에서 보도한 수주 계약 관련 기사에 대해 자회사가 미국 파트너사에게 사업자 중 하나로 선정된 것은 맞지만 계약금이나 수량 등 구체적인 부분은 확정된 바가 없다고 전했는데요. 특히 총사업 규모 십억 달러라는 것은 상한 금액이라고 설명하며 시간외 실망 매물이 출현한 모습이었습니다. 한편 자동차 부품주 일부가 시간외 약세로 마감했는데요. 이 중에서도 덕양산업과 한국무브넥스는 오늘 각각 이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 급등 마감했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장마감 후 덕양산업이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예고 공시를 띄우면서 시간외 자동차 부품주들에 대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온 것으로 추정됩니다. 다음으로 경인양행은 벤츠가 자동차 대시보드 전체를 화면으로 채우는 디스플레이를 구현하기 위해 엘지 삼성과 협력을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져 관련주로 십일 퍼센트 상승 마감했던 종목인데요. 경인양행은 바로 앞선에 매물대를 두고 있어 시간 내에서 차익 실현 매물이 출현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한편 이차전지주 일부가 시간외 하락했는데요. 케이비지는 장마감 후 주식의 대량 보유자가 감소했다는 공시가 있었고 이브이는 시간외장에서는 별다른 악재가 없었으나 시간외장이 마감된 후 추가 상장 공시가 나왔다는 점 체크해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끝으로 전일 시간의 등락률 탑 파이브 종목들이 오늘 어떻게 되었는지 추적해보고 마치겠습니다. 전일 시간의 상승 종목 중 일 위였던 케이비지는 전일 시간외에서 상한가로 마감했지만 오늘 장에서는 칠 점 오 퍼센트 상승에 그쳤습니다. 이 위였던 코엘패션은 전일 시간외에서 상한가로 마감했지만 오늘 장에서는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로 오히려 하락했습니다. 삼 위였던 대주전자재료는 전일 시간외에서 칠 점 사 퍼센트 상승했지만 오늘 장에서는 이 점 삼 퍼센트 상승에 그쳤습니다. 사 위였던 레이크머티리얼즈는 전일 시간외에서 오 점 팔 퍼센트 상승했지만 오늘 장에서는 사 점 오 퍼센트 상승에 그쳤습니다. 오 위였던 이녹스는 전일 시간외에서 오 점 사 퍼센트 상승했지만 오늘 장에서는 마이너스 삼 점 구 퍼센트로 오히려 하락했습니다. 다음으로 전일 시간의 하락 종목 중 일 위였던 삼천당제약은 전일 시간외에서 마이너스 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오늘 장에서는 일 점 삼 퍼센트로 상승 마감을 해줬습니다. 이 위였던 코이즈는 전일 시간외에서 마이너스 칠 점 일 퍼센트 하락했는데 오늘 장에서는 마이너스 구 퍼센트로 더 많이 하락했습니다. 삼 위였던 삼화전기는 전일 시간외에서 마이너스 칠 퍼센트 하락했는데 오늘 장에서는 마이너스 이십오 점 육 퍼센트로 더 많이 하락했습니다. 사 위였던 이루다는 전일 시간외에서 마이너스 오 점 사 퍼센트 하락했고 오늘도 마이너스 육 퍼센트로 비슷하게 하락했습니다. 오 위였던 씨큐브는 전일 시간외에서 마이너스 오 점 이 퍼센트 하락했는데 오늘 장에서는 마이너스 구 점 이 퍼센트로 더 많이 하락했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의 시간외 종목을 정리해드렸습니다. 내일도 성투하세요.